재민아, 너의 희생이 좀 필요하다, 재민아.
어딘데, 어딘지 알려줘.
C4 C4
바로 앞에, 바로 앞에, 바로 앞에, 1번 핑, 1번 핑.
뭐 가던가 말던가.
1번 피 1번 피.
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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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
자, 가자 C4.
에이, 아, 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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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
<laughs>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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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야, 어디 가자.
에이. 에이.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딸랑딸랑. 뭔데? 왜 프리인데? 뭔데?
와사비 좀 더 줘.
풀이야, 풀이야. 빨리.
프리야! <laughs>
자기니야.
앞에 차. 싸울 준비해라.
쫓아가. 들이 박아버려, 그냥.
뭔데, 이 자식아, 뭐 하는데?
박아버려. 혼자서 뭘 타는데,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들이 박아버려.
일로 와, 일로 와.
박아. 끝까지 쫓아가. 지금 끝까지 쫓아가.
그 쫓아가.
우리가 죽는, 뭐야, 이거 왜 내렸어? 일로와.
어디 가는데?
내렸네. 어디 가요?
기다려봐.
그 상태로 들이박으세요. 오토바이 타. 박아, 박아, 박아. 그러지. 박아, 박아, 박아. 그러지.
나 7탄 너무 많이 썼다.
좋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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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됐다.
차 타봐, 차 타봐.
빠트론.
<laughs> 존나 빠르네.
야, 좀 잘 싸냐, 오토바이는?
응? 어.
그 쌍팔색에 호라 먹은 놈.
앞에, 앞에 차. 야, 나 실수로 조끼 다 까진 거 입었다.
개빠른 거 타는 거. 차 망간 트시겠노?
씨발 자식아, 뭔데?
일대이야. 나 살려줘.
차 트시겠.
살려줘.
<coughs>
아, 돌린다. 보이잖아.
Nope. 아, 진짜, 야. Nope. 아.
아, 내 눈!
나 잠깐 제동용기 있어요. 천천히 해요.
와, 스르르 세다, 차. 존나 세다. 다 끝났어?
다크, 다크.
재민아,
예.
일단 기다려봐.
어?
재민아, 너의 희생이 좀 필요하다, 재민아.
어, C4, C4!
어딘데, 어딘지 알려주고 뭐 가던가 말던가.
바로 앞에, 바로 앞에, 바로 앞에, 1번 피, 1번 피.
1번 피, 1번 피!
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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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
자, 가자, C4!
에이, 아, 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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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
<laughs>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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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야, 가자!
에이.
근데 박아봐라, 개새끼.
<laughs>
개새끼들아. 세 명. 어, 다 해줬어.
붙어, 붙어, 빨리 붙어.
한 명만
오케이, 붙어야 돼,
오.
따라줘.
붙어야 돼.
한 명만.
존나 웃기네, 씨발.
담딱이야. 구호 좀 해줘.
C4, 씨. 아, 진짜 존나 웃기네. 아, 뭔데? 필, 내 앞에. 내 양각이다.
맞노? 뭐야, 나는 옷이 하나도 안 들어오네, 이것들. 세 마리를 기절시켰는데 뭐하노?
아, 씨발. 어딘데, 여기가? 아, 여기 있었구나. 나 오살. 근데 나 이딱이야.
뭐, 못 갈 듯? 요?
차 없으면 못 가지. 뭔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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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? 파밍? 뭔데?
파밍이야, 씨발.
뭔데? 뭐 하는데? <laughs> 테이고 개재밌다. 뭔데, 스바, 뭔데? 아!
아, 얘가 라스트였는데 깝이다.